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남자의 물 준비했습니다.
네네.
생년월일 말씀드릴게요.
네.
미래를 위주로만 보겠습니다. 앞으로에 대해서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삼재가 들어서고 올해는 내가 몸으로도 치는 관세라 그래서 몸 관리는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 근데 뭐가 있냐면은 올해는 사람으로 인해서 시끄럽고 구설수가 생기고 올해는 관재, 송사가 올해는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는 작은 불씨가 크게 번지면 관재까지 있기 때문에 돌다리도 두들기고 넘어가라고 하고 싶어. 무슨 무리해서 너무 시끄럽다. 무리해서 무척이도 시끄럽고 이 사람은 명예가 따라줘야 되는 사주가 분명하거든요. 그래서 욕심도 무척이도 많은 대주. 근데 인정을 받아야 된다는 사람. 남한테 누구 밑에서는 일을 못하고 내가 우두머리에서 사람을 끌고 가야 된다는 사람의 사주예요. 근데 올해 소전에는 삼재가 들치고 내치고 있는 형국이라 조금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올해는 내가 뭐를 한다고 해도 신중히 말도 조심해야 되고 행동도 조심해야 되고. 근데 관재가 지금 없어요. 이분 관재 없어요?
있어요.
있죠.
네.
근데 관재가 있다고 하지만은 이 사람은 옆에 주위에 사람이 뭔가 많아요. 그래서 그 관재도 뭐가 관재가 그렇게 떨어졌어?
네.
지금 들어가 있어요?
네. 예정입니다.
예정이야. 근데 그게 만약에 들어간다고 해도 좀 이렇게 나올 거, 형이 나올 거 아니야.
네.
그 형이 이렇게 다 그만큼은 아니고 좀 뭔가 이렇게 또 풀려서 갈 수 있는 운기도 있어요.
좋게 말하면 피해간다라는 얘기인가요?
아, 피해는 못 갈 거예요. 피해는 못 가지만 내가 그 관재에 무슨 형이 떨어지는데 형이 떨어지고 그런다면 그거를 다 뭐 채우고 이런 게 아니라 뭔가 또 이렇게 나와서 움직이게 뭔가 또 할 수 있는 기운도 있어요. 이분 굉장히 지금 그리고 몸 조심하라고 하고 싶어요. 지금 조금 몸으로도 조금 많이 조금 약해져 있는 기운이 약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 내년에는 더욱 조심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올해는 많이 시끄러워요. 미래를 주로 말씀을 해달라고 했잖아요. 이분은요, 내가 사실 조용하게 살아가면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욕심이 많아서 내가 욕심대로 뭔가 뜻하는 대로 어디 위에 올라서서 내가 사람을 끌고 가야 된다는 사주팔자가 있기 때문에 조용히 살라고 해도 살 수가 없어. 근데 항상 이분은 조용히 올해는 내가 조용히 살지 않으면 이 구서 시끄러운 항상 그게 같이 껴서 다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항상 일이 바쁘면 사람이 붙으면 거기에 또 내가 시끄러워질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가 이 명예가 따르는 순간까지는 굉장히 힘들다. 근데 이 사람 권력도 있어요. 뭔지 모르지만 권력이 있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있는 한은 내가 좀 시끄러울 수밖에 없다. 그렇게밖에 살아갈 수 없는 사주팔자다.
현재 시점으로 이분이 어떤 생각을 가장 많이 하고 있을 것 같나요?
이 사람, 이분이요.
네.
이것도 저것도 지금 다 의욕이 없어요. 의욕이 없고, 아, 이렇게 말해도 되나, 나 이거? 누구지, 이분? 아, 보통 사람 아닌 것 같은데.
보통 사람 아닙니다.
<laughs> 아씨, 그냥 나온 대로 해도 돼요?
네.
뭔가 증오가 많아요.
증오?
뭔가 안에서 꿍해서 증오, 그 다음에 그런 거 있죠. 너 두고 보자. 뭔가 이런 증오가 좀 많이 있어요. 일단 그리고 뭐 사람 나 갖고 왜 이렇게 힘들게 해? 하여튼 그런 게 좀 강해요. 증오가 좀 강해요, 이분은 지금. 그리고 뭔가 의욕이 없어요. 한번 해보자? 이런 하여튼 뭔가 하여튼 그런 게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의욕도 없고. 왜 그런 거 있잖아. 악만 남았다고 <laughs> 말씀드려. 그런, 그냥 그 악만 남았다 좀 그렇게 편하긴 그렇지만 하여튼 그런 느낌. 좀 그런 게 있어요, 지금 현재로는. 근데 이분이요, 두 분으로 인해서 많이 시끄러워. 두 분으로 인해서 많이 시끄럽거든요. 이 두 분으로 인해서 지금 이분이, 이 대주가 많이 시끄럽고, 두 분으로 인해서 이분이 뭔가 자꾸 억울한 누명이라든지 억울하게 자꾸 뭔가 시끄러워야 되는 형국이야. 그러니까 여러 분의 사람들이 있지만 크게 나누면 두 분의 분류라는 거지.
좋습니다. 네, 이 사람은 과거에 봤던 분이에요.
이분 누구?
그래서 현재 시점에 또 운기는 또 다르고 또 지금 앞으로 미래는 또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궁금해서 네, 오늘 이재명 국회의원님
네. 아, 나 그때 뭐라고 했는데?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우리 괜찮아요, 이거? 아, 안 좋죠.
안 좋죠. 네.
좀 관재 이런 것도 지금.
네. 선생님, 이제 이거는 아무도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선생님이 TV를 아예 안 보셔서 지금 매우 안 좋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아, 좋아지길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